허지나의 터프라.
점프라이!
자, 오늘 집에서 찌리지자 진진짜라 이거 새로 나온 거 진진.
진진짜라 지리지리자 진진짜라 지리 진진짜라. 진짬뽕과 진짜장이 만나 짜장라면.
오빠 몇 개 끓일 건데?
3개.
3개? 오케이. 그럼 3개에다가 오징어도. 오늘도 요리사 곽진석배우 계란을 구울 겁니다.
깨졌다. 씨. 맛있는 핑크 솔트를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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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계란 후라이는 늘 맛있어.
스팀 효과.
물 뿌린 거야? 왜?
그러면 뒤집지 않아도 겉에 면이 살짝 익어.
아, 그래?
그렇지. 이렇게 위에가 익는다고.
아, 잘 됐네.
얘는 깨져갖고 많이 익은 거야. 얘는 내가 먹으면 돼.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아, 진짜 짜파게티에 오징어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봐, 이 오징어 엄청 못생겼잖아. 빵꾸나고.
그치.
이게 바로 파품 오징어. 파품 오징어를 사는 이유는 싸니까.
근데 맛은 똑같아.
그렇지.
근데 싸고 진짜 많이 오지 않아?
이 비주얼이 필요 없지, 우리는.
그냥 먹어.
집에서 먹는 거, 뭐 우리끼리 집에서 먹는 거 손님 대접할 것도 아니고. 근데 자르면 또 손님 대접해줘도 몰라.
맞아.
그래서 파품 오징어를 사는데, 파품 오징어라고 해도 생물 오징어는 비싸.
응, 응, 맞아.
그럼 이거는 뭐냐? 이거는 반건조 오징어. 피데기 오징어라고 해도 검색이 되더라고.
근데 이거 진짜 싸고 맛있고. 근데 마트에서 생물이잖아. 그거 못 사겠어.
비싸지.
비싸고 맛은 똑같고 이게 훨씬 양도 많고, 그리고 반건조라서 뭐냐 술안주로 먹을 때 그냥 버터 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몰라, 생물인지 뭔지.
공복 시간을 좀 많이 늘려놨지. 그래서 아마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첫 끼가 3시 40분이기 때문에 가장 맛있는 라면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야, 허지나의 라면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에 나와 있지.
내 컨텐츠에
그래서 나는 아침 운동을 했지.
미리 준비하고 물 끓기만을 기다립니다. 끓어라 끓어라.
달궈라 달궈라.
오징어 투하! 오징어를 볶아줍니다. 예.
면투에
오,
소스. 볶아뒀던 오징어.
어떻게 너무 맛있겠다. 그럼 나는 아까 사온 파김치. 친구였어. 내가 한번 맛봐야겠다. 방금 무친 거 지금 바로 사온 거잖아, 나. 마음이 급해. 이게 파김치가 얇으니까 좋네. 맛있겠다.
Yes.
이거는 방금 무친 파김치. 이거는 신파김치. 딱 두 개. Yes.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매운 고춧가루를. 진진짜라. 잘 먹겠습니다.
아, 나 계란 후라이 이렇게 통으로 먹는 거 너무 맛있어.
이거 좀 달라? 차별화가 있어? 좀 탄맛이 좀 그을린 맛이 좀 나지.
진짬뽕이 탄맛이 좀 있잖아.
맛있어. 아, 나는 이거에 오징어 넣는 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음. 어, 진짜 너무 좋아.
진짬뽕 맛이 있어.
그래?
그 맛의 밸런스가 괜찮은데
꽤 괜찮은데?
이게 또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었을 거 아니야. 막 연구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만들었을 거야. 생파. 이씨. 아, 이건 확실히 신선한 맛이네.
응. 완전 극과 극의 맛이지.
어, 숨이 안 죽어가지고.
난 숨 안 죽은 거 좋아하니까. 난 신음식 싫어하니까.
계란 맛있어. 계란 있어야 돼. 6분이면 끝이네.
천천히 먹은 거야, 그래도. 끝. 배부르진 않네.
오늘 배고팠었어, 오늘.
공복이라 그런가 봐.
이것도 한번 사 먹을래? 불닭볶음면에 사천 짜장 불닭게티를 먹을래? 이것도 사 먹으려면 뭐 먹을 것 같아? 둘 중에?
사천.
불닭게티?
아니, 그냥 사천 하나만. 사천 짜장 하나만. 지금 이걸 먹고 난 후는 그냥 그 느낌이야. 왜냐면
안 섞어 먹는다?
기본적으로 짜파게티의 그 맛이 필요할 때가 있어. 근데 사천 짜장이 그 맛이랑 매운맛이랑 그걸 같이 충족해 주거든? 근데 불닭게티가 되면은 불닭볶음면 맛이 또 이렇게 섞이잖아. 섞인 맛이잖아, 어쨌건. 그래서 짜장 맛이 좀 진하게 안 느껴지니까. 이것도 맛있어. 맛있는데 진짬뽕 맛이 있잖아. 그러니까 섞인 맛이잖아.
섞인 맛이 싫어, 오빠는?
아, 좋을 때 있고 원래 또 그 오리지널이 땡길 때 있잖아. 그 진한 맛이 땡길 때가 있잖아. 진짜 기본 짜파게티가 땡길 때도 있는데 지금 만약에 다시 마트 가서 고른다 하면 난 사천 짜장.
그 짜파게티 사천 짜장 얘기하는 거잖아.
응. 빨간 거. 요거 조금 애매해.
우리가 지금 배고파서 맛있게 먹는데 나는 확 오진 않아.
그러니까 이게 고유의 맛이 아니어서 그런가 봐. 섞인 맛이라 결국에는 콜라보라. 근데 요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
진짜라.
불닭게티나 짜파구리나 요런 거 콜라보해서 새로운 맛을 즐길 사람들한테는 좋은데,
나도 좋아. 나도 섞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
나는 진짬뽕 따로 먹는 거 좋아하고 짜파게티는 짜파게티 따로 먹는 거 좋아해.
오빠, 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짜파게티, 흔한, 그러니까 제일 많이 먹는 짜파게티 있잖아.
어. 음.
그 맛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다른 변형된 짜장라면 많이 나왔잖아.
음.
그거 쫙 먹어봤는데도 결국에는 짜파게티로 돌아가는 것 같아. 근데 그냥 짜파게티랑 사천 짜파게티 우리 둘 중에서 사천을 먹잖아, 우리는.
아, 그렇지.
근데 맛이 달라.
같은 회사 건데.
달라. 이상하게
면도 좀 다르지 않아?
그냥 짜파게티보다 사천 짜장이 더 맛이 진해.
어.
짜장 맛도 더 진하지.
면도 나는 좀 더.
맞아.
아,
그전에는 짜파게티 하고선 고춧가루 뿌려 먹었으니까.
맞아. 맵게 먹으려고. 우리가
청양고추 넣던 거.
매콤한 거 좋아해가지고. 아, 배부른데?
배불러? 설거지? 컴.
아, 배불러. 나는 이거 맛있는데, 오빠는 아까 그냥 사천 짜파게티 먹겠다 했잖아. 나는 불닭게티랑 사천 짜파게티를 섞어 먹는 걸로 먹겠어. 나는 아무래도 불닭게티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불닭볶음면이랑.
응. 불닭게티. 나 컨텐츠 찍었던 거. 그게 제일 좋아하는 거. 그 맛이 더 좋아. 불닭게티 맛이 좋아. 불닭볶음면을 좋아하기도 하고.
맞아. 지금 생각나는데.
컨텐츠 찍을 때 그딸 진짜 맛있게 돼가지고.
근데 그거는 옵션 때문이야.
부추, 부추!
부추, 여기다 부추까지 추가됐었잖아.
맞아, 맞아. 부추 넣으면 맛있어.
부추가 진짜 잘 어울려. 근데 지금 뭐 파김치로 때우려고 그랬는데 그 빈자리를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부추가 더 나아.
아, 근데 부추가 있어야 되네. 잘 먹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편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빡이 아저씨야.
몰라. 몰라.
<laughs> 몇 대 때렸냐?
거의 안 보이지? 거의 이영걸 오빠 거의
핸드 스피드.
장난 아니야. 이영걸 오빠 원래 진짜 스피드 원래 진짜로 빠른 거 알지?
난
아! 때렸잖아!
이소정. 안 때렸어.
때렸어! 미쳤어!
저기야. 바람.
내 광대를 때렸다고.
응? 딱 했을 때 이 바람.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편집하고 오늘 하자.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오늘 마무리는 이거잖아.
다시 하자. 허지나의 더프라임!
허지나의 터프라임.